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러시면서 그가, 여기서 그라는 것은 다윗이죠. 다윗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죠. 이 천국 열쇠 또한 베드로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그 시대 제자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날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 모두에게 주신 것임을, 주신 것인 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 말씀에서 우리를 이 악한 세대에서 건지셨다고 말씀하시죠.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우리 죄로 죽임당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이 악한 세대에서 건지신 거예요. 우리는 비록 몸을 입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죄와 거, 거짓과 어둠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살지라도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게 구별된 삶을 살고 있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서 에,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에, 믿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데, 잠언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말씀을 하셨어요.
다윗은 시편의 백십구 편의 육십칠 절 말씀에서 내가 고난당하기 전에는 그릇 다른 길로 행하였거니와 내게 주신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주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깨닫게 되었나이다. 내 마음에 새기게 되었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한 다윗이 그 비결이 무엇일까? 다윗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한 것일까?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한 거예요. 그래서 목자로 오신 예수님께 다윗은 어린 양이라고 고백하죠. 시편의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임마누엘의 인생을 살면은 모든 죄에서 자유를 얻고 우리가 몸을 이 땅에 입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그 자유에서 주어지는 모든 참 평안과 복을 누리고 사는 거 아닙니까? 세상 것으로 즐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기쁘게 찬송하며 사는 거예요. 참 평안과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기 때문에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이죠. 세상 지식 없어도, 세상 물질 없어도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으로 믿는 자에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에서 모든 지식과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말씀이 그토록 중요한 거예요. 그것은 왜 그렇죠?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말씀이 하나님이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면은, 살려면 다윗의 영성을 본받아야 되겠죠. 다윗은 그토록 하나님 말씀을 기쁨으로 가까이 마음에 새긴 거예요.
시편의 백십구 편의 백삼 절에서 주의 말씀은 내 입에 꿀송이보다 더 다나이다. 아무리 삶 속에서 먹고 살기 힘들고 피곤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나 김바울 목사가 개인적으로 내가 권면해 주는 거예요. 목자의 심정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말씀보다 더 귀한 것이 없어요. 말씀의 능력 앞에 미혹하는 귀신이 떠나가요. 기쁨으로 주 안에서 은혜 감사하며 찬송을 부를 때 마귀가 두려워 떨며 신명기서 이십육 장 칠 절에서 일곱 길로 떠나가는 거야. 한 길로 왔다 가도. 찬송의 능력이 있어요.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악신이 떠나가는 거야. 평안을 얻어요. 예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기도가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기도 아닙니까? 깨닫고 보면. 그래서 예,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 또한 다윗의 영성을 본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기도요, 찬송이요, 건강한 신앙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면은 시편의 구십일 편 십사 절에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고린도전서 팔 장 삼 절이죠. 하나님께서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를 예수님께서 이 악한 세대에서 건지셨다. 시편의 구십일 편 십사 절에서. 뿐만 아니라 나를, 낮은 나를 높여주신 거야. 겸손히 주님을 앙망할 때, 경외할 때, 주님을 사랑할 때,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서 낮은 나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다 이루어져요. 민수기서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실수 안 하시고 거짓말 안 하신다고 말씀하시죠. 시편의 구십일 편 십오 절 말씀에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나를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나를 높여주시고 나를 건져, 이 악한 세계에서 건져주시고 높여주실 뿐만 아니라 신명기서 이십팔 장 십이 절 십사 절 말씀이죠. 예. 아래에 있지 않고 위에 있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예, 이와 같이 복을 주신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시편의 구십일 편 십오 절 말씀에서는 그가 네게 간구하리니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께 구하면 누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그가 네게 간구하리니, 다윗이 우리가 예수님께 간구하리니 기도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응답하시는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닫고 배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날마다 믿음을 자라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도 믿음의 분량은 각 사람마다 다 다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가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십육 절 말씀에서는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여기서 장수의 기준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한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장수하는 것이 다윗이 칠십 세에 죽었죠? 칠십 세까지 살았는데 장수한 것으로 하나님 말씀하셔요. 뭐 백 세까지 구십 세, 백 세 살아야 장수가 아니라 칠십 이상 살면은 장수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솔로몬도 칠십 세까지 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을 하고 사도신경을 교회 다니면은 다 외우죠? 그래서 성경을 그 성경 표지에 기록되어 있는 사도신경을 보고 읽는 사람은 거의 없고 대부분이 다 외워서 사도신경 그 신앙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예배 드릴 때 교회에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십계명을 마음에 새겨야 돼요. 우리 마음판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마음에 새겨야 돼요. 하나님 말씀, 말씀을 각 사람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이죠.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을 어떻게 다 알 수 있어요? 많이 알 수 있습니까? 그러나 각 사람에게 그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래서 내게 은혜가 되는 말씀을 예, 암송해서 내 마음에 새겨서 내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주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이 되는 것이죠. 다윗의 영성을 본받아서 이해를 돕기 위하여 말씀의 능력이 왜 이토록 중요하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 이 세상에 살죠. 이 세상 여러 가지 환경이 때때로 우리를 낙심하게 하지 않습니까? 다윗도 낙심했어. 그래서 하나님 말씀 없이는 이 세상 환경을 이길 수가 없어요, 결코. 시편의 사십삼 편 오 절에서 다윗이 자신을 돌아보니 낙심하고 있는 거야, 지금. 좌절하고 있어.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내가 낙망하느냐, 마음에 불안해하느냐, 주 하나님을 바라보라. 잠잠히 주 하나님을 바라보라. 구약의 여호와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여호와를 바라보라. 그가 너를 도우시리니 너는 여전히 기쁨으로 주님을 찬송하리로다.
시편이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백오십 편 가운데 대부분이 다윗의 찬송시인데요. 에, 우리가 은혜 받고 깨닫고 보면은 그 말씀이 신앙 고백이 얼마나 시적, 문학적, 예, 그 아름다운 표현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그토록 기쁘시게 받으시는 다윗의 그 찬송, 시, 시로 묘사를 했잖아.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은 그 말씀의 능력이 믿는 자에게 이루어져요. 세상에 믿을 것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 내가 너희를 핏값을 주고 산, 샀으니 너희가 사람의 종이 되지 마라. 사람 말을 믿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거짓된 것의 환경의 말에, 사탄의 말이죠. 미혹에 환경에 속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만 믿고 말씀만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이 바로 찬송이에요. 찬송 부르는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까? 네, 찬송. 놀랍습니다. 그 찬송의 능력이. 나는 그냥 믿음으로 기쁨으로 내가 기뻐서 부르는 찬송이지만은 나를 미혹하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곁에 와서 미혹하는 악신이 떠나가. 미혹하는 귀신이 예수 이름 권세, 말씀의 능력 앞에 떠나간다고. 예수 이름 권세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잖아요. 원수마귀가 떠나가는 거야. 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말씀의 능력에 의해서. 빛이 임하면 어둠이 머물르지 있을 수 없음과 같이. 자, 칠십여 강건하면 팔십. 이 인생을 살면서 이 사는 것이 전도서 일 장 이 절 삼 절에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도다. 헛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아담의 죄로 사망에 갇혀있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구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하신 것을 듣고 믿는 순간에 우리는 사망길에서 생명길로 옮겨져 버린 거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해요. 믿는 자 영 안으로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그래서 성령이 내 마음 안에 들어오셔서 비로소 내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증언을 하고 계셔, 성령님이. 오늘 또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누구 말도 믿지 말고 다 거짓이기 때문에 사람은 좋은 것이지만은 사람이 가장 조, 조심해야 돼. 사람이. 지금 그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왜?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이 다. 진리를 말하지 않으면 전부 거짓이거든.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몇 절이죠? 사 절에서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조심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예수님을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건강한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사랑하는 그 신앙생활을 통해서 모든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과 복을 풍성히 받아들이는 복 있는 자 저와 여러분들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